안녕하세요, 혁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카나리아바이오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카나리아바이오 무려 하한가에 천오백만 주나 걸려있는 지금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장 시작부터 바로 걸려 있었기 때문에 어, 일반 개인분들은 팔지도 못했어요. 그리고 조금 이따가 수급 같이 보시겠지만 외인뿐만 아니라 기관들 그리고 기타 법인도 부랴부랴 십삼만 주 매도하긴 했지만은 그들조차도 물량을 다 소화하지 못했다. 그만큼 추가적인 하락이 더욱더 예상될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자, 너무나 갑작스런 뉴스가 나와서 그렇거든요. 그 뉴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그 뉴스에 제가 굉장히 화가 나는 부분이 있어요. 자, 그 부분에서 말씀드린 거고, 자, 기업 설명회에서의 나한익 대표의 말, 거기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면서 차트적인 위치 수급 분석하고, 이러한 악재임에도 불구하고 디에스엠비의 임상 권고가 보통과는 다른 두 가지 포인트가 있거든요. 자, 그 포인트에 대해서 전부 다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진행할게요. 우선 뉴스를 보시면 이런 뉴스가 나왔죠. 자, 카나리아바이오 난소암 치료제 임상 삼 상 중단 공고 소식에 바로 하한가, 장 시작 전부터요. 자, 그래서 보시면 카나리아바이오 측에서 뭐라고 얘기했죠? 자, 신규 난소암 환자를 대상으로 오레고보맙 임상 삼 상 무용성 평가에 대해서 임상 지속을 위한 p-value 값을 달성하지 못했다. 그래서 디에스엠비가 임상시험 중단을 권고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다만 전체 생존기간 오에스에 대해서 유의미한 효능을 보일 가능성이 있으니까 추적 관찰을 지속해라 라고 하고 있거든요. 제가 굉장히 화가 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임상 지속을 위한 p-value 값 같은 경우는 보통 영 점 영오 이하면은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나한익 대표가 구체적인 수치까지 얘기를 하면서 영 점 영사가 나올 것이다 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거든요. 기업 설명회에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지속을 위한 p-value 값조차 달성하지 못했다. 이거는 나한익 대표가 기업 설명회에서 거짓말을 했다. 즉 사기를 쳤다라고 밖에 볼 수가 없다는 거죠. 어떠한 효능을 굉장히 주관적인 평가로 얘기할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구체적인 수치를 거짓말로 얘기를 한다면 이것이 사기 횡령 배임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굉장히 화가 나는 거고, 이러한 나, 기업 설명회에서의 나한익 대표의 말들 조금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고요. 그리고 차트적인 위치, 수급도 같이 한번 알아보고, 이런 악재임에도 불구하고 보통의 디에스엠비 권고와는 좀 다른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설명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들어주신다면 제 말이 더욱더 더욱더 잘 들리시겠죠? 그러면 추가적인 효과적인 대응 더욱더 실천력 있게 가능하실 테니까 피해 최소화, 아니 수익권 탈출까지 가능하게 되니까 구독, 좋아요 먼저 꾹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마하닉 대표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미국에서 네 개의 사이트에서 열여섯 명을 모집했다. 자, 그 중에서 여덟 명 같은 경우 오레고보맙 투여, 그리고 나머지 여덟 명 기존의 카보플라틴 플러스 파클리탁셀만 투여받았다라고 했죠. 자, 열여섯 명으로 P값이 영 점 영사가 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즉 절반만을 가지고도 이 정도다. 의미가 있다. P값 같은 경우 특히나 몇 명이 의미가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느냐. 오히려 조기 승인 가능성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디에스엠비에서 뭐라고 얘기했죠? 임상 지속을 위한 P값을 만족시키지 못했다라고 한 거예요. 자, 이 수치에 대해서 굉장히 의미가 있고, 그렇다면 저 수치에 대해서 의문이 있고 나중에 여기에 대한 수치 정확하게 한번 물어볼 겁니다. 물어볼 거고, 지금 이 상황에서도 지금 어떤 유튜버들 보니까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 이럴 수 있다. 그렇게 큰 악재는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이거 임상의 임자도 모르는 사람이 하는 거죠. 통상적으로 어, 임상 일, 그 임상 이에서 이런 권고가 나왔다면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충분히 그럴 수 있고, 임상 일, 이상에서 유효한 데이터가 없어도 삼 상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자본 데이터 축적해가지고 더욱더 진행해가지고 삼 상에 성공하면 되거든요. 그런데 삼 상에서 안 됐다는 거는 사실상의 실패를 말합니다. 그 굉장한 악재는 먼저 맞아요. 하지만 좀 다른 점이 있거든요. 한 다른 점이 한 두 가지 정도가 있어요. 첫 번째, 이 상에서의 결과값과 다릅니다. 보통 같은 경우 일 상, 이 상에서 잘 안 나오다가 삼 상 자체에서 최종적으로 도장을 찍는 경우가 많은데, 굉장히 잘 될 것처럼 디에스엠비에서 권고를 다 해놓고 지금 막판에 지금 뒤집혔다는 거죠. 이렇게 상반된 결과값이 나오는 경우도 그렇게 흔치는 않습니다. 그래서 나니 대표도 추가적으로 보자고 하고 있는 거고, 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인데, 자, 뉴스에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뉴스에서 뭐라고 얘기했죠? 자, 면역항암제 특성상 전체 생존기간에서 유의미한 효능을 보는 유의미한 효능을 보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고 있죠. 그래서 추적 관찰을 지속할 것을 권고했는데, 즉 항암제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거는 오에스다라는 거죠. 오에스. 즉 생존 기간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 즉 여지를 남겼다. 이 두 가지 부분이 그래도 조금 주목해 봐야 될, 앞으로 지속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떠한 식으로 해명을 하고 보완을 해가지고 나아갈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죠. 여기에 대해서는 회사의 대처, 그리고 추가적인 자료 분석이 좀 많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굉장한 악재임에도 불구하고 이 두 가지, 이 두 가지가 좀 다른 부분이 있고, 자, 세 가지 추가적인 부분은요, 바로 돈입니다. 돈. 자, 지금 돈이 많이 들어왔어요. 지금 카나리아 바이오에 돈이 지금 어마어마한 돈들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사실상 디에스엠비 같은 경우 지금 통과할 것으로 보이면서 그 차트를 만들어 놓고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추가적으로 어마어마한 악재가 나왔기 때문에 절대로 이대로 그대로 한 번에 죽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자, 주봉 월봉 차트 한번 보셔도요. 자, 월봉상 보시면은 요 구간은 사실상 어떻게 보면 시세를 받고 나서의 역사적 신저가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들에 있어서 기술적 반등이 줄 수밖에 없는 그런 자리에 또 와 있다. 주봉 차트 보시면 좀 더 확실히 보이실 거예요. 어떻게든 지켜준 가격이 바로 이 가격입니다. 사천 원 라인대. 그런데 여기를 지금 여지없이 깨버리고 밑으로 쭉쭉 빠져가고 있다라는 건데요. 그만큼의 이러한 지지선까지 깨버릴 정도로 어마어마한 악재는 분명하지만 돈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다. 그리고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다 라는 부분 때문에 우리가 추가적으로 기술적 대응만 잘한다면 너무 고점에 있으신 분들이 힘드실 거예요. 너무 고점에 있으신 분들은 또 그만큼의 그보다 더한 돈을 많이 태워, 밑바닥에 많이 태워야 되기 때문에 조금 추가적으로 기다리셔야 되겠지만, 내 평단가가 최근에 이러한 저점에 맞춰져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충분히 대응을 통해서 나올 수 있는, 오히려 수익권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시나리오도 가능하거든요. 물론 추가적인 재료와 회사의 대응 계속 지켜봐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 대해서 불철주야 계속해서 지금 문을 두들기고 있고요. 지금 회사 사이트도 지금 마비가 됐어요. 지금 카나리아 바이오 사이트인데, 자, 오늘 열두 시에 또 일일 전송량 초기화 된다고 하니까 들어가 볼 겁니다. 한번 보면서, 한번 보면서 계속 아이알 쪽도 통화를 좀 계속 걸어 볼 거예요. 어, 진행해 볼 거고. 즉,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때가 되었다. 이미 일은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수급도 한번 보신다면, 자, 오늘 개인 쪽하고 외인 쪽, 기관 쪽 전부 다 샀어요. 물론 이게 약간 물타는 금액이겠죠. 자, 기타 법인은 또 십삼만 주 나갔다고 하는데 이게 뭐 어마어마한 금액인 것처럼 막 기타 법인 다 빠져나갔다 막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자, 수량 자체가 이래서 그렇지 금액 자체랑 바꿔본다면 얼마입니까? 오억밖에 안 돼요. 오억밖에. 그러니까 지금 기타 법인도 제대로 빠져나가지 못했어요. 밑에 보시면 어떻습니까? 지금 막 구십억, 사십억, 오십억, 백억씩 나오는데 많은데 지금, 지금 기타 법인도 제대로 빠져나가지 못했다. 즉, 이 사람들이 이 돈을 탈출시키기 위해서라도 어떠한 제스처를 반드시 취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이야말로 대응이 정말 중요한 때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제가 주주님들 전용 텔레그램 톡방 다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래서 참여 플러스 카나리아 바이오라고 적어 들어오신다면, 자, 본인 평단가에 맞게 대응도 말씀 다 드릴 거고요. 들어오셔가지고 카나리아 바이오 내용 실시간으로 전부 다 받아보시면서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카나리아 바이오 주주님들 전용 톡방이기 때문에, 자, 주주님들 아니신 분들은 들어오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때다 싶어가지고 마음 안 좋으신 분들 놀리려고 들어오는 사탄 마귀 같은 새끼들이 있어요. 자, 종토방에서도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이제 개인 유튜버의 톡방까지 와가지고 이런 개짓거리를 합니다. 자, 바로 강퇴니까 헛짓거리 할 생각 추호도 마시고 그대로 그냥 가던 길 가면 됩니다. 이런 텔레그램 톡방 들어오시는 방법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 플러스 카나리아 바이오, 어, 참여 플러스 카나리아 바이오라고 참여 플러스 카나리아 바이오 문자 주시면은 이 초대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텔레그램 톡방 참여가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자, 그리고 바쁘신 분들 계시기 때문에, 자, 여기에 대응 방안에 대해서 앞으로 기술적 반등 시나리오 두 가지 적어놨거든요. 자, 카나리아 바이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받아가셔가지고 잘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러한 대응 자료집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카나리아 바이오 자료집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회사 측의 추가적인 자료 분석 등 계속해서 분석해서 영상 드리겠습니다. 저 이미 이름 벌어졌고요. 이미 이름 벌어졌고 이럴 때일수록 마음 굳건히 드시면서 오히려 적극적인 대응 잘 해나가신다면 좋은 결과 반드시 있을 테니까 저도 함께 영상 지속적으로 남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밥 잘 먹고 잘 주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